재정 상황에 도움을 주는 스마트 목표 설정. 스마트 목표는 발전을 나타내고 달성 가능하며 특정한 기간 내에 개발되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방식이다. 지금부터 이러한 목표가 돈 관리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보자. 오늘의 글에서는 스마트 목표가 재정 상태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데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한다. 스마트 목표는 수입과 지출을 분명히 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이다. 저축은 일상에서 중요한 활동이 되고 있지만 많은 사람이 이를 실천하기가 어렵다고 한다. 이러한 상황을 마주하고 있는가? 재정 상태를 관리할 준비가 되었는가? 즉각적인 만족에만 초점을 두면 돈을 절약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끊임없는 욕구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마음껏 사 모으고 가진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쓰기 때문이다. 자신이 얻고 달성하고자 하는 모든 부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개인, 가족, 직업적인 수준에서 장단기와 중기적으로 자신을 시각화하는 방법이다. 스마트 목표란? 스마트 목표는 구체적이고 명확하며 철저하게 분석된 목표이며 머리 글자의 각 문자에는 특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의미가 있다. 아래에서 하나씩 살펴보자. S 목표가 구체적이어야 한다는 점을 의미한다. 다시 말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명확해야 한다. M 목표를 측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이다. 즉, 얼마나 많은 진전을 보였는지, 또 얼마나 많은 일이 남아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통계나 강력한 요소가 있어야 한다. A 목표가 달성 가능해야 한다는 점을 의미한다. 여기에서 목표는 방황하지 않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한다. R 목표가 연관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삶의 발전을 나타내는 새로운 경험을 찾는 것을 항상 추구하기 때문이다. T 정해진 기간 내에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는 것을 표현하므로 달성하고자 하는 순간을 운에 맡기지 말고 필요한 리듬을 정해야 한다. 저축 방법을 배우는 것이 왜 중요할까? 자신이 버는 모든 수입을 지출해서는 안 되므로 저축 방법을 배우는 것은 재정적인 책임감을 조성하는 선험적인 과정이다. 이렇게 하면 아슬아슬한 상황을 마주할 위험이 줄어든다. 저축 방법을 알아두면 진정으로 필요한 것에만 돈을 쓰는 습관을 들일 수 있다. 경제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이다. 실제로 재정 상태에 관해서는 풍족하거나 복잡한 순간이 있다.
따라서 돈을 절약하면 의지할 수 있는 대안을 마련할 수 있어 힘든 시기를 극복할 수 있다. 저축은 새로운 꿈을 시도하는 데 필요한 자원을 축적하고 불필요한 지출과 야망의 악순환에 머물지 않을 수 있다. 또한 저축 방법을 배우면 개인 생활의 스마트 목표를 포함하게 된다. 이는 투자, 사업, 성공적인 재정 건전성을 견고히 다지는 데 결정적이기 때문이다. 재정 상황에 도움을 주는 스마트 목표 설정. 스마트 목표를 세우면 자신의 목표를 거의 능가할 수 없는 말이나 막연한 생각으로 남겨두지 않고 이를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러한 목표는 진행되고 고려되는 모든 계획이 실현되기 시작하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참조할 수 있는 작업 계획을 수립하는 데 핵심적이다. 지금부터 재정 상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방책을 알아보자. 1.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스마트 목표 적어두기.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계획 리스트를 적어두면 항상 자신의 포부를 알 수 있다. 목표를 작성하는 것은 달성하고자 하는 모든 부분을 도표로 나타내는 핵심적인 활동이다. 또한 목표 달성을 위한 기한도 정할 수 있다. 그 외에도 최우선 필요 사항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된다. 2. 자금의 흐름 파악하기. 자신이 모은 돈의 총액을 명확히 알아두고 돈을 어디에 사용하는지 적어둘 수 있도록 모든 수입을 기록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필수 비용에 필요한 금액을 분명히 파악할 수 있다. 또한 얼마나 저축을 하고 빚이 있다면 어느 정도인지도 알아볼 수 있다. 3. 저축 방법 평가하기. 우리가 저축을 할 수 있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사람들은 자신의 안녕을 위해 최선의 대안을 찾고자 점점 더 많은 방법을 실천하고 있다. 통합한 저축 과정에 대해 탐구하고 정보를 알아내고 지식을 익혀보자. 이를 통해 투자, 은행 저금, 펀드 계좌 개설, 얼라이언스 등 자신의 재정 상태에 가장 좋은 결정을 분석하기 위한 최상의 기반을 세울 수 있다. 4. 일일 스마트 목표 설정하기. 목표를 달성하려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항상 분명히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매일 발전하면서 과정의 초기부터 정해둔 돈을 절약할 수 있도록 하는 긍정적인 방법이다. 스마트 목표는 습관과 책임을 강화할 수 있다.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고자 마케팅에 미끼가 아니라 목표에 이끌리는 법을 배워야 한다.
새로운 습관을 곧바로 시작하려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한다. 또한 저축을 희생이 아닌 발전으로 생각해야 한다. 저축한 돈이 앞으로의 안정에 긍정적인 효과를 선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면 스마트 목표를 더 잘 견딜 수 있다.